웰빙 도시, 복지 1번지, 그리고 대한민국 거버넌스 도시. 장성을 더 나은 도시로 만들기 위한 그의 고군분투는 현재 진행형이다. 옐로우시티 디자이너 유두석의 아름다운 귀향, 그 뒷이야기 속으로 지금 들어가 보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군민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주변에서는 찬사가 쏟아졌다. 장성 황룡강 노란꽃잔치는 100만이 넘는 엄청난 인파가 몰렸고 전국 가을 축제 검색어 1위를 차지할 만큼 장성 역사의 새로운 한 페이지를 장식한 사건이었다. 잡초만 우거졌던 황룡강이 아름다운 꽃강이 되기까지 세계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컨셉의 꽃축제를 만들고자 했던 모두의 열정과 집념이 장성 황룡강 노란 꽃잔치를 만들어낸 것이다. 그 중심에는 특유의 뚝심으로 더 나은 장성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유두석 군수의 소망이 있었다. 가난 때문에 새벽 3시부터 하루 8시간씩 황룡강변을 누비던 억척스러운 신문 배달 소년 유두석은 그 특유의 억척과 열정으로 당시 명문이라던 광주고등학교와 전남대 정치외교학부를 거쳐 1977년 중앙부처 공무원의 삶을 시작하게 된다. 가난한 장성 촌놈에게 쨍하고 볕들 날이 찾아온 것이다.
건설교통부에서 도시계획이나 주택행정이라는 차별화된 분야에서 특히 분당 일산 5개 신도시 주무사무관으로서 보람있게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쌓은 행정 경험과 인적자산을 저를 키워준 고향을 위해 쏟아서 우리 장성을 대한민국에서는 최고의 경쟁력 있는 미래형 도농복합도시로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22개의 전라남도 시군에서 공설운동장이 없는 3개의 군 중 하나인 장성군. 유두석 군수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하천 물길을 변경하여 약 1만 5천여 평의 공설운동장 부지를 만들어냈다. 건물 한 채도 짓지 못하는 땅들을 황금 부지로 탈바꿈시킨 것이다. 이러한 창의적인 생각과 함께 유두석 군수는 민선 5기 때 이미 결정된 사업들을 군민들에게 실익이 되는 방식으로 재협상을 유도해냈다.
오직 고향 발전을 위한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장성군의 대표적인 실버복지 사업으로 자리 잡은 효도권은 어르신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목욕탕에서만 한정적으로 사용 가능하던 목욕권을 미용실로 확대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로 시작한 이 사업은 교회에서 예배보던 두 할머니의 뽀글뽀글한 판박이 파마 머리에서 힌트를 얻었다. 유두석 군수의 섬세한 관심과 배려가 만들어낸 산물인 것이다.
저에게 장성이 어떤 곳이냐고 물으신다면 알면 알수록 놀랍고 신기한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성은 초고령화 사회입니다. 고령화와 경제 성장률은 보통 반비례하거든요. 그러나 장성은 외입니다. 장성은 산업연구원이 뽑은 초고령 지역이면서도 초고도 성장 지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민선 6기에 들어 장성군은 황룡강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비롯하여 수많은 대규모 사업을 펼치고 있다. 재정 자립도가 높지 않은 열악한 환경에서 이렇게 많은 사업들을 진행하면서도 안정적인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비결은 국비 유치에 있다. 많은 국비 사업을 지속적으로 유치함으로써 군 재정 부담은 줄이고 지역 발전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뛰어난 능력. 유두석 군수는 올해 2018년을 장성 채무 제로 시대로 선언했다. 장성의 발전을 위한 그의 비전은 명확하다. 기존의 자원에 대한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 그동안의 가치를 몰랐던 자원을 재발견하는 것. 마지막으로 없는 가치를 새롭게 창출해내는 것. 이 삼박자가 어우러질 때 고향 장성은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게 물려줄 수 있는 지역으로 발전하리라는 것을 유두석은 확신한다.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 정체된 고향 장성이 얼마나 안타까웠던가. 그러한 고향이 발전하기를 얼마나 염원했던가. 고향의 발전을 위해 밤잠 설쳐가며 노력해왔던 옐로우시티 디자이너 유두석. 그는 훗날 자신에 대한 평가를 장성과 함께 기뻐하고 웃는 시대를 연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란다.
대한민국 거버넌스 도시 장성. 그 벅찬 미래를 위한 유두석의 고군분투는 그래서 오늘도 현재 진행형이다.